직원은 부서마다 직급이나 직책, 호봉 등이 다르며 직원들을 관리하는 부서를 인사부서라고 합니다. 인사부서 내에서 직원의 채용과 배치를 중요시하는데 이러한 직원들의 명단을 모아서 기록한 문서를 직원명부라고 합니다. 직원 명부를 작성하는 데 필요한 MOS 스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표의 스타일 적용하기입니다. 피벗 차트나 피벗 테이블에 스타일을 적용할 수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표에도 표 스타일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표 스타일 옵션 구성하기. 자, 표에 머리글행, 요약행, 줄무늬행, 첫째 열, 줄무늬 열, 필터 단추 등 여러가지 옵션을 적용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표의 마지막 행에 요약행 삽입하기. 자, 이 세 가지는 MOS 시험에서 항상 묻는 중요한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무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다뤄지며 MOS 시험에서도 중요하게 다뤄지는 함수 중에 매치 함수와 인덱스 함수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가지고 오늘 직원 명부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원 명부 표 데이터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표에 표 스타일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스타일을 적용하기 위해서 마우스를 직원 명부 셀 아무데나 클릭을 합니다. 자, 디자인 메뉴에 가시면은 디자인 메뉴에 자, 오른쪽에 보시면 표 스타일 그룹이 있습니다. 표 스타일 그룹에 자세히 보기 단추를 누르게 되면 좀 더 다양한 표 스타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 아무 스타일이나 마우스로 선택을 하시면 되죠. 자, 다른 스타일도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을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표 스타일 옵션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표에서 이미 설정되어 있거나 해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 스타일 옵션이 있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마우스 셀 포인터는 표 안쪽 아무 곳에 클릭을 해둔 상태에서 디자인 메뉴에 표 스타일 옵션 그룹에 보시면은 자, 머리글행, 요약행, 줄무늬행, 첫째 열, 마지막 열, 줄무늬 열, 필터 단추 등이 있습니다. 자, 내가 만약 줄무늬행을 표시하지 않고 싶다. 그럼 줄무늬행에 체크된 것을 체크 해제해 주면 돼요. 다시 표시해주고 싶으면 줄무늬행에 체크해 주면 됩니다. 자, 나는 줄무늬열을 표시하고 싶다. 줄무늬열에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 해제하고 싶으면 다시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표의 데이터를 빠르게 요약한 다음에 여러가지 함수를 사용해서 계산 결과값을 적용해주는 요약행을 표의 마지막 행에 삽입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이 표의 마지막은 20번째 행에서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표 데이터를 빠르게 요약해주는 요약행을 삽입하기 위해서 표 스타일 옵션에 보시면 요약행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요약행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표의 마지막 행, 즉 21행째에 요약행이 삽입됩니다. 자, 이 요약행을 사용하는 방법. 자, 나는 이 표 데이터 중에서 근속연수열, J열의 평균 근속연수 값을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요약행의 평균 근속연수, 근속연수 J열의 맨 마지막 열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목록 단추를 눌러서 평균을 선택해 주시면 평균 근속연수 값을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장기 근속자 포상 상금이 있네요. 이 상금의 합계값을 구하고 싶어요. 그럼 K열의 마지막 열에 요약행에 클릭을 해서 목록 단추를 누른 뒤에 합계값을 선택하시면 합계 금액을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매치 함수로 데이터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치 함수는 특정 범위 안에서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몇 번째 위치에 있는지 알려주는 찾기 참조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공식은 찾을 값, 찾을 범위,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특히 옵션은 세 가지 값이 존재합니다. 옵션 값이 1 또는 옵션 값이 생략됐을 경우는 찾을 값보다 작거나 같은 값 중에서 최대값의 위치를 찾을 수 있게 해줍니다. 옵션 값이 0일 경우에는 찾을 값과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찾아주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옵션 값이 마이너스 1일 경우에는 찾을 값보다 크거나 같은 값 중에서 최소값의 위치를 찾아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표에서 자, 정채용 사원이 몇 번째 위치에 있는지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호 표시 입력하시고 매치 함수 이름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가로 열고 자, 찾을 값, 정채용 사원의 위치를 찾을 거죠. 자, 정채용 사원의 이름이 있는 J25셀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쉼표 찍고 자, 정채용 사원의 이름이 들어있는 이름열, A열이죠. 자, 이름 전체열을 마우스로 선택하겠습니다. A2셀부터 A20셀까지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 쉼표 찍고 옵션 값, 정채용 사원과 정확한 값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옵션 값은 0 적어주면 돼요. 0. 그리고 가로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17번째 위치에 있다고 값을 찾아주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인덱스 함수로 데이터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무실에는 흔히들 사용하는 파일 서류철이 있습니다. 파일 서류철에는 여러 종류의 문서들이 분류되어 있고 그 분류 표시를 위해서 인덱스를 부착하죠. 인덱스를 사용해서 업무 담당자는 필요한 업무 문서를 파일 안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엑셀에서 마찬가지로 동일한 기능을 하는 인덱스 함수는 주어진 범위 내에서 찾고자 하는 값이나 참조 범위를 구해주는 찾기 참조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인덱스의 공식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맨 먼저 배열 범위가 오고, 그럼 찾을 배열의 행, 찾을 배열의 열. 특히 배열의 열 값을 생략할 경우에는 반드시 배열의 행 값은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직원 명부에서 3행 1열에 위치해 있는 사원 이름을 인덱스 함수를 사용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호 표시를 하고 인덱스를 입력합니다. 자, 그런 뒤에 표의 범위를 지정하겠습니다. A2셀부터 K20셀까지 지정하겠습니다. 그 다음 쉼표 찍고, 자, 배열의 행, 세 번째 행이죠. 쉼표 찍고, 그 다음 배열의 열 입력하겠습니다. 1. 그리고 가로 닫고 엔터키 치면은 한정훈이라는 사원의 이름이 찾아지게 되는 거죠.